2020년 2월 8일 암호화폐 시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데요. 오늘 브리핑에서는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요인과 상위 5개 코인의 현재 위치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데이터부터 바로 보시죠. 보시는 것처럼 시장이 뚜렷한 방향성을 보여주지 못하는 일종의 혼조세입니다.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트론은 소폭 올랐지만 시장의 방향을 가늠하는 비트코인과 리플은 하락세를 보였죠. 최근 하락에 따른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가 싶다가도 추가 하락에 대한 경계 심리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복잡한 상황은 왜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현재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주요 압력 요인들이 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시장 전반에 퍼져 있는 risk off, 즉 위험자산 회피 심리입니다. 미 연준이 계속해서 매파적인 기조를 유지할 거란 우려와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조정이 맞물린 결과죠. 아시다시피 기술주와 암호화폐는 대표적인 위험자산으로 묶이기 때문에 거시경제가 불안하면 두 시장이 함께 하방 압력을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시장의 큰 손으로 불리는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신호가 잡혔습니다. 이건 최근 상승분에 대한 차익 실현 움직임과 맞물려서 가격을 방어해야 할 주요 지지선을 약화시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규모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바로 이 숫자가 그 구체적인 증거입니다. 불과 이틀, 그러니까 48시간 만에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만 약 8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원에 가까운 자금이 순유출된 겁니다. 이 숫자 하나가 현재 시장의 투자 심리가 얼마나 위축되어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거시적인 관점에서 좀 더 시야를 좁혀보겠습니다. 개별 코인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고 있는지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죠.
먼저 시장의 대장주, 비트코인입니다. 현재 단기적인 방향성을 결정할 아주 중요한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심리적 저항선인 7만 달러 재돌파에 실패하고 현재는 6만 8천 달러 지지선을 강하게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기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반드시 지켜내야 할 핵심 방어선으로 평가됩니다.
이 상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이겁니다. 국내 투자자들의 심리적 마지노선인 원화 기준 1억 원, 그리고 글로벌 시장의 핵심 지지선인 6만 8천 달러를 사이에 두고 정말 치열한 공방이 벌어지고 있고요. 이 싸움의 결과가 단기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분수령이 될 겁니다. 다음은 이더리움입니다. 비트코인과는 사뭇 다른 흐름을 보여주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하락 압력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은 주요 지지선에서 기술적 반등에 성공하면서 상대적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이더리움 자체의 펀더멘털에 대한 시장의 신뢰가 여전하다는 걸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지금을 큰 하락 이후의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추세를 가늠하기 위해서는 네트워크의 장기 신뢰도를 보여주는 지표, 바로 staking 물량의 변화를 주목해야 합니다. staking 물량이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장기 보유자들의 믿음이 강해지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세 번째는 리플입니다. 최근 급등세 이후 예상됐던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플은 최근 호재성 뉴스로 급등했던 만큼 차익을 실현하려는 매물이 쏟아지면서 오늘 분석하는 코인 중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단기 과열에 따른 자연스러운 조정 과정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에서는 이걸 전형적인 뉴스에 파는 움직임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에게 가장 시급한 과제는 이 하락세를 멈추고 새로운 가격 지지 구간을 탄탄하게 다지는 겁니다. 다음은 솔라나입니다. 어려운 시장 상황 속에서도 견고한 펀더멘털을 바탕으로 꽤 선방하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85달러라는 중요 지지선 부근에서 저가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고요. 활발한 생태계 활동이 지속되면서 성공적으로 가격을 방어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솔라나 자체의 기초 체력은 매우 튼튼하지만 여기서 한 단계 더 도약하려면 결국 시장 전체의 투자 심리가 회복되는 것이 전제 조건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상위 5위권에 자리한 트론의 동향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트론 역시 0.28달러에 거래되면서 1.34% 상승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시장 전반의 불안감 속에서도 트론 생태계 내부의 꾸준한 활동이 가격을 방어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며 중요한 투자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달해드린 내용은 시장 분석을 돕기 위한 정보 제공이 목적이며 특정 자산의 매수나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적인 판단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은 현재 방향성을 탐색하는 중요한 구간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채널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